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. 자, 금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현대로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로템이 전일은 좀 강하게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의 반락이 되어지고 난 다음에 금일까지도 삼 퍼센트 전후한 구간 속에서 이틀 연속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 구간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수급과 그리고 또 이슈와 함께 방향성 음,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금요일은 일단 국내 증시가 다시 한번 코스피 시장 현재 영 점 오 퍼센트대의 약세를 보이면서 코스닥 시장 대비 시총 상위주들의 좀 지수 견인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지수가 빠져가는 구간 속에서 상대적으로 많이 올랐다고 보여지는 방산주 섹터에 대해서도 이익성 물량들이 출회가 되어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하나 좀 알아두셔야 될 부분 자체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졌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에 대한 사유 자체를 완전히 해소가 되어지지 않는 구간 속에서 주가 자체가 랠리를 보여주었을 때 일 거래일간의 또 거래가 일시적으로 정지가 되어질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외국인과 기관들도 다소 이익성 물량들이 조금 출회를 시켜가면서 어, 현대로템의 주가의 상승의 어떤 흐름을 해서 조금 숨고르기 국면을 보여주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증권가에서도 현대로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목표 주가에 대한 티피 자체를 무려 십일만 팔천 원까지, 뭐 최근에 십일만 원을 좀 넘기는 그런 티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목표 주가를 조금 더 추가적으로 상향해가는 이유 자체는 올해는 결국은 레일 솔루션과 그리고 또 에코플랜트의 사업 부분 자체도 중요하겠지만 결국 디펜스, 방산 솔루션 부분 자체가 결국은 좀 성장의 로드맵을 충분히 맞춰갈 수 있을 정도로 수주 자체에 대한 기대감도 커서 실적 개선과 업황의 성장의 어떤 뒷받침 속에서 현대로템 좀 더 추가적으로 실적 개선 자체가 더 나타날 것이다. 좀 우호적인 실적이 더욱더 가파르게 나타날 것이다 라는 부분 때문에 증권가에서도 목표 주가를 상향해 가고 있는 부분 자체에 대해서는 뭐 충분히 우리도 이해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 구만 사천오백 원까지 찍었으니까 뭐 십일만 한 팔천 정도까지 간다면 아직도 upside가 좀 남아있는 그런 모습인데, 다만 중요한 것은 단기적으로 시장의 영향 자체를 완전히 좀 벗어나서 어 좀 나홀로 방산주만은 급등할 수는 없겠죠. 물론 이제 상대적으로 시장이 약할 때 관세, 트럼프의 관세 부과에 좀 비껴나가 있는 조선주와 방산주가 상대적으로 트럼프 트레이드 수혜 업종으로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강세를 보였던 것은 사실인데, 일단 트럼프는 또 이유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또 부과하겠다라고 하면서 글로벌 경기가 좀 둔화되어 가는 그런 구간 속에서 트럼프발 관세의 어떤 부담감이 좀 전체적으로 시장의 어떤 흐름 자체를 좀 브레이크를 걸어주고 있기 때문에 방산주들도 여기서 좀 많이 올랐던 만큼 이익성 물량들도 좀 출회가 되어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이제 수급적인 부분을 먼저 좀 살펴본다면 최근 삼 거래일 동안에는 주가 자체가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고가권 놀이에서도 외국인들은 오히려 단기적으로 이익을 좀 실현하고, 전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반적인 매도가 좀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에서 결국은 개인 투자자들의 힘만으로 주가 자체를 좀 떠받치기가 힘든 그런 모습이라서 당분간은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는 물론 적은 것은 아닙니다. 상당히 많습니다. 삼십일 점 팔삼팔 퍼센트까지 전일 또 매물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삼십일 퍼센트 넘겨놨는데 최근에 이월 이십일일 같은 경우죠. 구만 사천오백 원의 또 사상 최고가를 경신해가는 구간 속에서는 이미 삼십이 퍼센트까지도 외국인들의 지분율이 강력하게 들어왔지만 단기적으로 조금은 이제 숨고르기 국면에 매물 자체가 좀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자체는 우리가 좀 감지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, 기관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강하게 매물 자체를 출회시키고 있지 않지만 이월 십구일부터 시작해서 단 두 차례 정도의 매수 이후에 좀 매도 우위를 기관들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 자체는 이제 그만큼 단기간에 한 단계 레벨업 시켜주고 적정한 수렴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뽑아 올려줬던 그런 모습이라서 이제 투자 경고 종목에 딱지를 붙였기 때문에 조금 이제 숨고르기 국면 자체를 보여주면서 좀 완화되는 그런 어떤 주가의 응집력을 좀 만들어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현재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이 팔만 오천 원 정도의 가격대가 끼어지게 되면 뭐 단기 관점에서는 좀 매도해서 다시 한번 팔만 원 정도의 가격대가, 즉 쉽게 생각해서 이십일 이평선의 가격대가 좀 끼어지는지를 좀 체크해보고 다시 한번 저가 매수에 좀 나서는 것도 좀 하나의 우리가 좀 효과적인 매매 방법이 될 것 같고요. 수익적 관점에서는 결국 이제 팔만 원 선을 강하게 하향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조금 더 우리가 물량 축소 정도를 하고 좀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방향성적인 부분 자체는 뭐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좀 참조를 해보시면 되고, 자, 그리고 최근에 제가 레일 솔루션과 관련된 부분 자체도 올해는 디펜스 솔루션 부분이 물론 매출액을 좀 더 어, 추가적으로 갱신을 해 가겠지만 지난해 국내외 수주를 많이 좀 받아 놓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올해는 레일 솔루션의 매출 인식과 또 수익성적인 부분 자체에서 상당히 알파적인 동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특히 최근 모로코향과 관련된 수주 기대감을 좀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이월 이십육일자로 모시는 분들 때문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모로코의 철도청과의 전동차 사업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공급 계약을 드디어 현대로템이 확 확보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러니까 지난해 미국의 엘에이 메트로 전동차가 한 구천억 원 정도고 호주 퀸즐랜드의 전동차가 일조 삼천억 원 정도의 규모로 공급 계약을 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금액 자체가 무려 이조 원대가 넘습니다. 이조 이천이십칠억 원의 규모로 모로코향 전동차 현대화 사업의 수주를 확보하는 그런 모습인데, 뭐 공급 계약 자체는 이제 시작에는 이월 이십오일부터 시작해서 이천삼십사 년도죠. 일월 이십오일까지 이제 공급을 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.
이번에 일단은 뭐 프랑스의 알스톰과 스페인의 탈고와의 삼 파전 경합 속에서 모로코에 향해 철도 현대화 사업의 수주를 좀 따놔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도 이제 재료 노출에 따라서 좀 이익성 물량들이 좀 출회가 되어졌다라는 그런 부분도 아마 여러분들이 한번 좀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향후 전동차 공급 이외에 유지 보수와 관련한 부분 자체는 이제 모로코 철도청과 별도의 추후 협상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코레일이 이제 좀 이와 같은 유지 보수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수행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러면 이번에 모로코 향해 또 철도 공급 계약과 관련된 전동화 이 수주 자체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이 바로 코레일과 현대로템이 민관 합동으로 원팀을 좀 구성을 해서 수주를 이끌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좀 주목을 해보고, 앞으로 민관 합동과 관련된 부분에서 해외 향해 레일 솔루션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수주를 많이 좀 획득해 가게 된다면 현대로템이 이제 디펜스 솔루션이 좀 끌고 바로 레일 솔루션이 뒤를 밀어주고 또 밑에 bottom-up을 좀 해줄 수 있는 부분 자체는 결국 에코플랜트의 수주 잔고와 외형 확대가 될 텐데 아직은 조금 더 미미하죠. 하지만 꾸준하게 성장을 해가고 있는 부분도 우리가 눈여겨봐 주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자체가 좀 완화가 되어지기 전까지는 다소 좀 재료 노출과 함께 외국인 기관들도 좀 매도를 나서고 있기 때문에 요 구간 정도가 좀 깨어지게 되면 아마 외국인과 기관들도 알고 있을 거예요. 요 중요한 라인대가 좀 깨어지게 되면 다시 한번 급격하게 무너지는 그런 모습은 아닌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조금 더 추가적인 조정을 거치고 나서 칠만 오천 원 정도 수준에서 또 저점을 좀 잡힐지 한번 더 확인해 가는 그런 과정 자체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익적 관점에서 보시는 분들도 조금은 물량을 축소한다 하더라도 요 팔만 원 정도가 종가상으로 좀 강하게 또 쉽게 생각해서 이십 일 이평선의 가격대를 좀 설정을 해놓고, 그죠? 이십 일 이평선의 일봉상에 요 지지가가 끼어지는지를 보고 좀 대응을 해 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정도를 최근에 시장이 좀 변동성 구간 속에서 우리가 나름대로는 좀 저점의 어떤 맥점을 좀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대응을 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좀 우왕좌왕하지 않고 좀 대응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, 물론 이제 중장기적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 현대로템이 얼마만큼 또 여기서 수렴의 과정을 좀 잘 거쳐가느냐에 따라서 수렴한 구간만큼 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인데, 물론 상승하는 이 구간 자체가 상승 각도가 좀 완만하게 올라가는 것이 또 훨씬 더 고점과 저점을 좀 높여가는 그런 추세로 올라가는 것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, 강하게 올라가게 되면 결국은 좀 충격파를 좀 이렇게 어쨌든 간에 좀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라서 일단 현대로템이 어, 지난 십이월의 저점 대비 좀 많이 오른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, 오히려 수렴 자체는 이보 전지를 위해서 일부 후퇴할 수 있는 정도로 받아들이고, 뭐 성장성과 펀더멘탈과 또 올해 주의 어떤 그 잔고를 증액시킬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이런 어떤 노이즈 자체는 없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. 그만큼 트럼프의 관세 부과와 또 유럽의 또 추가적인 관세를 또 부과한다는 그런 얘기인데, 어쨌든 간에 좀 트럼프의 어떤 그 전반적인 자국 보호무역 그리고 자기 자국 이기주의 때문에 국방비의 전체적인 자강론 자체가 계속적으로 대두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인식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